한일관 음식은 서울에 살면서 누구나 먹고 싶어 했지만 아무나 먹을 수가 없었다. 불고기는 1980년 이후에 흔해졌지만 한일관 것이라야 진짜 취급받던 시절이 있었다. 한일관은 1939년에 문을 열어 한자로 한국에서 1등 가는 식당이 되겠다는 포부를 이름에 담았다. 한일관 창업주는 고 신우경 할머니다. 지금 자세한 이야기는 전하지 않지만 대단한 여걸이었던 것 같다. 1950년에 한국전쟁이 터져 부산으로 피난 가서도 한일관 영업을 했다. 서울 수복 후 종로 피맛골에서 건물을 짓고 역사를 이어간다. 불고기는 전국에 있지만 권력과 돈이 몰려있던 서울식이 제일 유명했다. 노란 불판에 구멍을 뚫고 국물 바지까지 해서 촉촉하게 구워 먹는 서울식 불고기. 그러나 이 불고기도 실은 나중에 개발된 것이고 그 전까지는 석쇠 불고기였다. 언양식이니 광양식이니 하는 불고기와 유사했다. 그러니 노란 불판은 어쩌면 서울식 불고기라는 정체성을 확립하는 새로운 방식이었다.